네, 서초종로학원 예체능관 출신 서울대 입학자 윤혜림 학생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처음에 재수를 시작하게 되면 막 학원 같은 거를 많이 알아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저희 서초종로학원 예체능관을 선택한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저는 처음에 재수를 할 때 학원을 다닐 생각이 그렇게 크게 없었어요.
네.
근데 여기저기 상담 받고 나서도 별로 마음에 드는 곳이 없어서 그냥 혼자서 독학 재수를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가 여기 서초종로 예체능 전문관을 알게 되었는데 와서 상담 받아보니까 되게 반도 소수정예로 운영한다고 했고 이 시설 같은 것도 보니까 막 자습실 같은 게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선택하게 됐어요.
그러면 같이 재수를 하게 된 뭐 이렇게 친구들 중에서는 이런 예체능관에 오는 게 아니라 독학 재수나 뭐 이런 걸 선택한 친구들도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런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다른 학원들과 여기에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다른 학원은 한 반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관리가 좀 잘 안 되는 것도 있고, 또 그 내에서도 되게 친구들과 막 분열 이런 게 엄청 많아서 학원을 옮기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네, 그럼 일단은 여기는 예체능 전문관이잖아요. 서초 종로학원 중에서도 예체능 전문관인데 예체능 전문관의 어떤 시스템이 가장 많이 도움을 줬나요?
일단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소수정예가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 또 저 사람 인원수가 반마다 적다 보니까, 그리고 또 반이랑 교무실이랑 위치가 가깝다 보니까 선생님들께 그냥 질문하고 싶은 거 생기면 바로 가서 질문할 수 있었던 점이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실기를 계속 준비했던 학생이라서 수능 준비는 많이 해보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년 동안 재수 생활을 거치면서 수능 성적이 많이 향상이 됐고, 그리고 수학까지도 포함하는 학생으로 알고 있는데 수능 성적 향상 비결을 좀 알려주세요.
일단 현역 때에 비해서 많이 멘탈도 <laughs> 강해졌고, 또 그때는 제가 원래 이과였다가 문과로 옮긴 케이스였는데, 한 4월, 현역 4월쯤 옮겼는데, 그때 사탐을 그냥 인강으로만 병행을 하면서 공부를 했었을 때 1등급은 절대 나오지 않았었거든요.
네.
최대 해봤자 2등급? 근데 이곳에 와서 되게 사탐 선생님들이 좋으셔가지고 바로 1등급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게 아마 제일 큰 비결이었던 것 같아요. 성적 향상.
음, 이제 <clears throat> 예체능 같은 경우에는 실기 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뭐 실기 학원 스케줄도 맞춰야 되고 학원 뭐 수업 스케줄, 자습 스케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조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은 없었나요?
일단 제가 일반 재종 그런 학원을 갔을 경우에는 되게 되게 트러블? 그 담임 선생님과의 트러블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실기를 아예 안 나가기에는 또 몸이 너무 굳고, 나중에 했을 때 힘들 거를 대비해서 실기를 꾸준히 하루에 일주일 두 번 정도씩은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재종반의 경우에는 그게 자유롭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트러블이 많았을 것 같은데, 여기는 오히려 예체능 학생들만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되게 이해를 잘 해주시고 그게 조율이 자유롭게 됐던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또 수능이 끝났어요. 수능이 끝나서 또 새롭게 굳은 각오를 해가지고 재수를 시작하려는 신입생들이 또 후배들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이제 서울대 입학해서 성공한 선배로서 이제 새로 들어올 후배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솔직히 재수를 하려고 마음먹은 것 자체가 힘든 결정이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저 자체도 원래 그랬고, 근데 한번 마음 먹은 만큼 인생을 길게 보면 1년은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남들 놀 때 좀만 참아서 더 공부하면 남들보다 더 위에 있는 곳으로 갈 수 있을 거니까 뭐 공부든 운동이든 열심히 해서 꼭 원하는 대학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